2008년도에 신고한 법인사업자의 공제감면규모 분석에 의하면 수익금액이 크거나 소득금액이 큰 대법인의 조세감면 혜택이 전년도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08년도 수익금액 5천억 원 이상 대법인의 법인세 산출세액은 25조 9,255억 원으로 전년 대비 5조 9,341억 원이 증가했고, 실납부세액도 22조 488억 원으로 전년 대비 5조 2,304억 원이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공제감면세액은 3조 8,767억 원으로 전년 대비 7,037억 원의 증가에 그쳐 산출세액 또는 실납부세액보다 증가폭이 크게 낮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또한 수익금액 5천억 원 이상 법인의 공제감면세액 비율은 14.95%로 전년보다 0.92%포인트 하락한 반면 5천억 원 미만 법인의 감면 비율은 15.66%로 전년과 유사한 수준으로 나타났고, 소득금액이 5천억 원 이상인 대납세자의 감면 비율 또한 1.85%포인트 하락해 전년보다 감면 혜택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개인 사업자의 감면 비율은 소득금액 상위 10%가 2008년 11.1%로 전년도 10.8% 대비 소폭 증가한 반면 하위 10%는 15.4%로 전년 10.4% 대비 4.97%포인트 증가해 하위 계층의 감면 혜택이 더 많이 돌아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근로소득자는 과세표준 상위 10%의 감면 비율은 5%로 전년 대비 0.2%포인트, 하위 10%는 55.3%로 전년 대비 0.1%포인트 증가해 감면 혜택을 골고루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